하는 외국인 가사관리사 시범사업에 참여할 필리핀 가사관리사들이 어제 입국했습니다. 이들은 다음 달부터 신청 가정에서 일하게 되며 관심이 큰 만큼 우려할 부분도 있습니다. 최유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파란색 단체복을 입은 필리핀 가사관리사 100명이 입국장으로 들어옵니다. 이들은 모두 필리핀 국가공인 자격증을 가진 2030대 여성들로 서울의 공동 숙소에서 출퇴근할 예정입니다. 한국을 너무 좋아해서 선택했습니다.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하셨겠어요? 라는 질문에 대해 열심히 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4주 동안 한국 적응 및 전문 교육을 받은 후 다음 달 3일부터 6개월 동안 각 가정에서 근무할 예정입니다. 비용은 최저임금을 웃도는 시간당 13,700원입니다. 100가구 모집에 751가구가 신청했습니다. 신청 사유로는 아이방 청소, 식사 준비, 등하원 등의 필요가 많았으며 영어 교육을 요청한 가정도 있었습니다. 필리핀은 영어를 유창하게 사용하는 나라로 자녀들의 영어 교육에 관심을 가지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동거가족을 위한 부수적인 가사 업무까지 허용되면서 업무 범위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 안내서를 보면 요리는 아이 음식만 가능하지만 설거지는 어른 식기도 가능하고 청소기는 사용할 수 있지만 손걸레질은 금지된 등 모호한 부분이 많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가사관리사들이 한국어가 아직 서투르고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해 모니터링 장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정부와 서울시는 민원처리 창구를 운영해 갈등을 예방할 계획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